막국수 곱빼기 어디예요?
산행 무사히 마치시고 이렇게 즐거운 모습으로 술 한잔 거치게 돼서 기분 좋습니다. 이제 우리 회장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아, 뭐 어떻게 해?
예, 영상 해가지고 아니 그냥 뭐냐 이게 좀 몸이 끄적끄적 가가지고 길고 해가지고 좀 지루하실 거예요. 그래서 구곡 걷고 내려와가지고 시원한 폭포수 뒤에 마음 아주 푸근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느끼고 오늘 편안한 이제 마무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9월, 이제 8월 달은 있는데 9월 달은 마지막 일요일인 30일이 추석입니다. 추석절. 그래서 이 성공 총산악회는 매월 마지막 일요일 날 산행을 한다고 그러는데 9월 달만은 그 원칙을 좀 여기 무시를 좀 하고 그 전주, 그러니까 9월 23일 네 번째 넷째 주 일요일, 넷째 주 일요일 날 9월 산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은 좀 알아주시고 그래가지고 여기 다 9월 산행은 그렇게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해 주신 고생현 중간대장으로부터 산행 보고가 있겠습니다.
충분히 참석하셨습니다.
이걸로 해야죠.
날씨가 상당히 습도가 높은 관계로 산행하기 힘드셨는데 무사히 안전산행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 살려도 놀다.
특별히 말씀드릴 거는 9월 8일 날 1박 2일로 강원도 양구로 해가지고 워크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9시에 학교에서 고등버스가 와가지고 출발하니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동네에 전화해 주시고 신청을 하셔가지고 1박 2일로 여러분들이 가시게 되면은 제가 저기 태고리를 양구에서 제가 얘기해가지고 끓여드리려고 산삼 먹고 백숙을 끓여드릴 거니까 많이들 오셔가지고 그날 즐겁게 놀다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사무처장님께서 제일 중요한 걸 빼놨습니다. 회비가 5만 원, 5만 원입니다. 제일 중요한 걸 빼놨습니다.
첫 번째 하나는 26개 동문 하늘나라 먼저 간 이진희 선배님 근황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사실 하늘나라 가고 나서 그 사업을 그 동생 이덕진이라는 애가 이어받아서 했습니다. 그때 굉장히 얘가 저하고 국민학교 동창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걔는 성남고등학교 나와가지고 뭐랄까 기아자동차에 영업을 하다가 지금 문구점을 하고 있다가 형이 그 당하고 나서 굉장히 당황을 했어요. 내 동생 하는 말이 형은 산악회가 메꾼다며 하는 식으로 설명이 너무 많이 하고 굉장히 좋았고 그 사업을 덕희라는 그 친구가 이어받아가지고 가는데 지금 하루에 한 대꼴 판답니다. 하루에 한 대꼴 판답니다. 전에는 진영이 그냥 그 상품을 같이 내가지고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딸내미가 동생 덕희라는 딸내미가 인터넷 하는데 자신이 만드는 거 잘 모르는데 하루에 한 대씩 자기가 모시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자기 사업도 연결돼서 행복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생각 좀 해주시고 요번에 8월 7일부터 8월 12일까지 저희 28회 동문입니다. 요번에 어떻게 보면 9월 5일부터 11일까지 서울황 갤러리에서 서예대전을 합니다. 지금 그때는 총동문회장님이 유재준 선배님이 오신다 그랬고 아마 김종관 교육장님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우리가 9월 6일 날 같이 할 것이고 이 친구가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은 성동공고 28회라고 또 이렇게까지 자기가 나왔던 걸 얘기하고 창원에 살고 있는 친구예요. 근데 이 친구가 굉장히 지금 뭐랄까 우리나라 국전 서예전에 있어서 심사위원이고 하지만은 굉장히 또 어려워요. 왜? 집사람이 한 3년 전에 총을 맞아가지고 나름대로 뇌졸중 때문에 치료를 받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예라도 바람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선배님들 오셔가지고 조사해 주시고 나름대로 서예점에 뭐 이렇게 와서 하신 분들은 일단은 진동이가 있으니까 진동이한테 얘기하면 하나 선물할 때 가서 여기서 와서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니 뭐 잠깐 얘기한 데지만 선배님이 구호 예측하면서 우리 한번 성공 구호 해서 우리 전체 술 한잔 보여드리고.
건배 대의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건배! 건배! 선배님의 만성건강을 위하여! 자, 박수로. 여보! 자, 우리 형님
왜? 이건 진짜 못했어.